오늘따라 저 손이 <coughs> 엄청나게 무서워 보이네.
우와야. 아, 이쪽엔 파도 장난 아니다 봐라.
와, 그러니까 야, 장관이다.
오, 이야.
바다는 이런 식으로 이래야 돼. 서울 하나도 없었잖아.
근데 우리는 파도가 하나도 없는 데 있었잖아 지금.
어. 이게 진짜 바다지.
와, 어이구.
와우.
음.
아침에 이 광경을 봤을 텐데. 오, 갈매기, 이거 갈매기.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머, 너무 예뻐. 어머, 얘 봐, 얘 봐, 얘 봐, 얘 봐.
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 안녕. 안녕.
귀여워. 아유, 엉덩이 통통해갖고.
아. <laughs>
아, 귀여웠어. 귀여워. 기태가 귀엽다.
야, 야, 오늘 휴가 내기 진짜 잘했다.
음.
한번 더 뒤집어 볼게.
잘 될 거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됐어. 아이, 그 정도면 훌륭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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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인지 모르겠다만.
먹자, 먹자, 먹자. 어. 먹어봐.
애를 지그시, 지그시 바라본 다음에
어.
얘하고 컨택을 잘해야 돼. 아이 컨택을 한 다음에 이제 입이 마중을 나가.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이라요.
<laughs>
맛은 보장 못해요.
아, 맛있겠어.
대충 해도 맛있는 거 알지, 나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보자.
음.
짜자잔.
보글보글.
와, 야, 우리 밥상 비워 죽인다. 응, 봐봐, 봐봐, 그지?
와, 야, 끝내. 와, 끝내준다, 끝내준다.
아우, 세상에.
야, 빨갛고 노랗고 하니까 더
응. 음. 자, 도루묵찌개 친구가 해갖고 왔어요.
달도루묵.
아, 맛있겠다.
나 이거 해놓고 맛도 안 봤다?
음, 맛있을 거야.
맛있어. 내가 한 건 맛있어.
음, 맛있어.
안 짜지?
음,
그거 푹푹 퍼먹어. 근데 고추 물면은 매울 거야.
음.
니네 때문에 내가 고추를 잔뜩 넣었다니까.
<laughs> 맛있어.
얼마나 맛있게요. 알.
오늘 날씨 때문에 저기 못 나갔잖아.
아, 그랬나 보다.
어, 그래 놓으니까 배들이 많지.
응.
아, 오후 되면 아마 이 구룡포 시내에 여기 차 엄청 많을걸?
그렇지. 어, 어, 여기 너무 예쁜데?
그래?
이쪽 봐봐. 어머, 저, 어, 여기 바위 하고 있잖아.
아, 나는 안 보여, 그쪽이. 어,
헉, 등대하고, 어, 여기 너무 예쁜데?
그래? 어디 보자. 세워놓고 좀 보자.
어, 어,
세워놓고 좀 보자.
어, 여, 저기, 여, 너무 예쁜데, 여기?
아, 장길리 복합 낚시공원.
응. 그래.
아, 야, 이 안에서 낚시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지?
응.
응. 여기에 또 이런 데크길이 있네.
좋다.
나 어디 가서 제일 좋은 게 자전거 길이 있거나 산책길이 있으면 그게 좋아.
응. 그래.
아, 저 펜션에 묵는 사람들은 진짜 어, 잔디공원이 이, 이쪽에 어디 잔디공원이 있나?
못 간대, 자전거. 어, 잔디공원인가 봐.
그지?
잔디공원이 이쪽이.
어, 보릿돌은 저기고 전망대랑 가보자.
응, 응,
아, 여기다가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놔니까 좋다.
응.
어. 가보자.
그냥 다이렉트로 절로 가는 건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저기 사람들
야, 여기가 주차가 여기 되면 좋은 거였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대박이네. 여기가 대박이었네.
그래, 그런데 여기를 지금 못 들어오게 해놔가지고.
와, 진짜.
어, 여기를 지금 못 들어오게 해놔.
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 응.
<laughs> 아, 아, 여기에 차가 못 들어와요.
유튜브 보고. 응.
여기 땅 소유주가 무슨 분쟁이 있어 저 들어오는 입구를 막아놨어요. 그래서 못 들어와갖고 다리 건너서 걸어왔어요. 아, 아 여기 느낌이 이가리다 전망대 저 위에 있는 거 포항.
어.
거기랑 좀 느낌이 비슷한 느낌이 난다.
바닷가는 어디든 조금씩 그렇지.
거기도 이렇게 걸어가서 저 끝에가 닷 모양으로.
그래, 그래, 있었잖아.
그래 그래.
어, 사진 찍었잖아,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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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느낌 좀 비슷하다. 어, 여기서는 올라가면 여기 보이나? 그지?
화장실이 있네. 이따 갔다 오자.
어.
갔다 가자.
아,
여기가 장미고 공원인가 보다. 왜?
어, 그래? 아. 갯바위 모양이 보리 같다고 해서 보리돌? 보리암?
이거
아, 저기 갯바위가, 저 앞에 바위가, 그지?
아, 그래서 미역이 많아서 보릿고개 때 어려운 고비를 넘길 수 있어서 이게 보리, 보리돌이네.
응, 응.
그게 훨씬 더 설득력 있다.
좋아요. <laughs> 좋아요. 한번 가보자.
거기서 보기에 되게 조금 보여가지고 저거 어떻게 지나가나 이랬더니 <laughs> 되게 넓네?
응. <laughs> 아, 좋다. <laughs> 여기 조금 이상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 <laughs> 아,
네. 저 밑으로 내려가기 하자.
아, 오, 야,
내려가기. 응?
저기 바다에 나갈 수가 있어, 지금.
어, 그러네.
그지, 그지?
어. 있어?
아, 오호.
어, 나는 안 돼. 나는 무서워.
일단 요, 요 와봐봐. 이리 와봐봐. 이야, 여기 제주도 같아.
내가 그랬잖아, 제주도 같다고.
어, 완전 제주도 같아.
줄 알아.
야, 대박이었다.
아, 제주도에 온 줄?
그러니까.
야.
아, 이 안에서도 보는 거야. 아유, 웃겼다. 오호.
어, 야, 커피 마시러 카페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아, 진짜?
어.
넌 내나 있어야 오지 뭐.
<laughs> 그래, 맞아.
그래.
와, 눈사람이다. 응, 눈사람이다. 어. 야, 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예쁘지?
<laughs> 그지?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쟤는 죽어가고 있는 거야. 좀 아깝다 이거. 정리 좀 잘 해주는데, 그치?